큰 박수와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이은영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작년 윈터 리더십 때 찍었던 PT 인증식 사진이에요. 되게 행복해 보이지 않나요? 아마도 제가 지금 현재 10개월 된 아들내미를 키우고 있다가 잠깐 일탈한 너무 행복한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좀 제 주제를 한번 적어봤는데, 제가 이 PM 비즈니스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이 사업을 12년 차 지금, PM과 만난 그 횟수는 아직 그렇게 길진 않지만 이 업을 계속 붙잡고 있는 이유가 제가 정말 정말 원하는 삶을 이루어줄 수 있어서 놓지 않고 계속 배우는 것 같아요. 그 목적이라는 거를 두고 봤을 때 저는 이 비즈니스를 통해서 저는 제 삶이 성공했다고 전 지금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사실 이 PPT 한 장만으로도 사업 설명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저의 아들이 태어나기도 이전에 저의 목적을 이미 이룬 듯이 살았거든요. 저희 아들이 딸일 수도 있었겠지만 <laughs> 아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육아를 하면서 비즈니스를 집에서 온라인으로 너무 하고 싶다라는 그거를 생생하게 상상하면서 이 사업을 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목적이 이끄는 삶으로 제가 주제를 적어봤습니다. 보통은 제가 이전의 삶을 봤을 때는 직장 생활도 너무나도 즐겁게 했었던 저이고, 저는 힘든 일도 이왕 힘들 거면 즐겁게 일하자 주의자였어요. 그래서 일은 수단이고 삶이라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일을 하는데, 하루를 봤을 때 직장에 있는 시간이 좀 더 많고 삶은 빨리 자야 되는 게 저의 삶이었었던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저희 언니입니다. 저희 친언니랑 같이 함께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요. 같이 PM 이자매 PT, 같은 PT로 같이 비즈니스를 임하고 있어요. 너무 즐거워 보이지 않나요? 제가 만나게 된 계기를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아주 간단하게 저의 전 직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 비즈니스를 만나기 이전에는 주한 미팔군 미군 부대 내에 있는 비영리단체 회장님의 비서직을 했습니다.
네. 제가 뭐 스펙이 좋아서 미군 부대를 들어간 것도 아니고 그것도 인맥을 통해서 너무나도 좋은 계기를 통해서 미팔군도 되게 취업하기 힘든 그런 기관이라고 하는데 비즈니스를 접하기 전에 너무나도 좋은 복지와 너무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뼈를 묻어야겠다. 여기 너무 좋다. 내가 휴가를 마음대로 쓸 수 있고 내가 갑자기 연차를, 월차를 내도 다 오케이 해주는 이 미군 부대가 너무 좋았어요. 그런데 그 이전에는 제가 아이들을 너무 좋아해서 생긴 건 굉장히 세게 보이지만 <laughs> 굉장히 순수한 아이들을 좋아하는 영어 유치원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 부모님 덕분에 뉴질랜드에서 유학 생활을 오래 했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하게 이런 삶을 즐기면서 잘 살아왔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희 언니가 어딜 같이 가자는 거예요. 잠깐 밥을 사줄 테니 잠깐 나 따라와 해서 간 곳이 제가 피부 테스트를 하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2014년도에 저는 메이크업을 굉장히 두껍게 했어요. 이유는 피부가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근데 진하게 메이크업을 해서 간 곳에서 이제 네트워크 사업의 비전을 좀 눈에 띄게 됐어요. 네, 5년 뒤에 어떤 삶을 살고 싶으세요라는 그 질문에 제가 굉장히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었던 사람인데 내가 하고 있는 일로는 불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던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저는 굉장히 욜로족이었습니다. 두 번째 사진 보면은 오늘 하루가 끝나도 정말 여한이 없다 할 정도로 굉장히 즐겁게 사는 사람이었어요. 일도 열심히, 노는 것도 열심히 라는 삶을 살았고, 제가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걸 처음 접해봤었거든요. 26살 때 제가 네트워크를 맡았다 보니까 제가 직장 외에 들어오는 소득에 너무 놀랬었던 것 같아요. 이게 뭐지? 이 돈은 뭐지? 제 통장의 잔고를 보시면 잔액 76원이었다가 26만 원이 들어오는 거 보고 내가 직장 다니지 않아도 내가 들어오는 소득이 되어줄 수 있는 일이라면 알아봐야겠다 라고 스타트가 됐었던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 사진은 이제 그 이태원을 <laughs> 보면은 매주 목요일 여자들은 레이디스 나이트이라 해서 술이 공짜로 주어지거든요. <laughs> 그 날에 이제 이 비즈니스를 알아보기 위한 자세를 갖추러 하필이면 똑같은 날에 그런 사업 세미나가 있었어요. 그래서 자세를 먼저 바꿔야겠다. 이제 내가 지금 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직장을 내가 행여나 그만두게 되더라도 돈이 들어오는 것을 내가 선택해서 배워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26만 원이 260만 원 될 수 있겠고 2,600만 원 되면 어떡하지? 라는 설렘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소득 방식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이라면 너무 중요한 건 회사겠다. 근데 회사를 직접 알아보기에는 너무 많고, 근데 아시다시피 저희가 이 회사를 접하게 될 때 보면은 어떤 식으로 접하게 되죠? 아는 사람, 혹은 내가 어디에 다니는 미용실, 혹은 뭐 이런 사회생활을 통해서 알게 되잖아요. 근데 저는 보기와 다르게 놀 땐 놀지만 집순이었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인맥이 없지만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 언니가 저를 소개를 시켜줬기 때문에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머리로 뛰었다가 머리로 뛰다 보니까 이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가슴으로 뛰어야겠다 하고 정말 배우는 자세로 오프라인 행사, 리더분들의 말씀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열심히 참여하고 듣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내가 일을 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소득을 반드시 만들려면 나도 잘 배우고 갖춰야 되겠지만 회사도 너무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미 제가 미스 시절에 아이를 갖기 이전에, 결혼하기 이전에 주변에서 하는 소리, 결혼하지 마. 애는 최대한 늦게 낳아. 나는 빨리 결혼하고 아기를 낳고 싶은데 결혼 안 해도 돼. <laughs> 이런 얘기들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 결혼하면 아무것도 못해. 나 경단 여자나. 이런 얘기가 왜 좋은 얘기는 안 듣고 왜 자꾸 안 좋은 얘기들만 난 들릴까? 그래서 저는 좋은 얘기를 듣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이를 키우면서도 일을 할 수 있는 엄마들이 주변에 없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유일하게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곳이 보통 사람들이 다단계라고 하는 그곳에 가면은 여성분들의, 저의 인생 선배분들의 열정 있는 그런 스토리들이 저를 울리기 시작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너무 소중한 내 친구들이랑도 잠시 say goodbye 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해줬어요. 그리고 당시에 지금은 현 남편이지만 전 남자친구 <laughs> 저보고 꼭 해야겠냐면서 정말 많이 싸웠거든요. 그래서 내가 당당하게 얘기했어요. 결혼하고 따박따박 나한테 500만 원 준다고 그 각서를 쓰고 도장 찍고 그거를 복사를 100개 해놓으면 내가 탈퇴하겠다. 지금 당장. 헤어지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5분도 안 돼서 저를 찾으러 왔어요. <laughs> 그래서 저보고 제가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제대로 똑같이 배울 거 아니면은 나를 건들지 말라고 했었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정말 붙잡고 계속 파고들었던 책 하나가 이 책이었어요. 제가 비즈니스를 잘하고 똑똑해서 지금 이 위치에 있는 게 아니라 진짜 내가 배우고 배우고 선배 사업자분들의 이야기를 듣고 책을 배우고 해야지 됐던 거구나 라고 하면서 이 비즈니스를 더 깊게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저희가 흔히 말하는 사업가인데 사업가는 뭐지? 라는 되게 두리뭉실한, 저는 어렵게 얘기하면 못 알아듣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심플하게 네이버 창에다가 이렇게 물어봤대요. 자영업자, 사업자. 왜냐면 저는 자영업 경험도 없기 때문에 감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한테 recruiting 할 때 말 실수하기 싫어서 내가 찾아봐야겠다 했는데 쉽게 아, 봉급생활자는 일하는 사람, 자영업자, 전문직도 일하는 사람, 사업가, 기업가는 소유하고 있는 사람, 투자가도 소유하고 있는 사람, 이렇게 해서 제가 딱 이해하기 쉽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유하려면 책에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라고 했는데 아, 그럼 나 이 비즈니스 계속 해야겠다. 되게 심플하게 이해했던 것 같아요. 저랑 제 아들이에요, 현재. 그래서 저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를 낳기 전부터 이 상상을 진짜 끊임없이 했던 것 같아요. 아이 낳기 전에는 낮잠 실컷 잤어요. 왜냐면 들어오는 그 저희 소득 있잖아요. ABO로 구축된 소득이라든지 그런 걸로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도 자유도 잘 누릴 줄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혼하고 엄마이면서 따박따박 들어오는 300만 원의 가치를 또 공부를 해봤어요. 왜냐하면 300만 원 하면은 바깥 세상 사람들은 <laughs> 그 고작 300만 원 가지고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내 안에서 꿀리지 않기 위해서 이 자산 가치의 또 이 뜻을 또 찾아보게 되다가 목표를 첫 300만 원으로 세웠던 것 같습니다. 그냥 이 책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많이 하는 이유가 저도 어떤 책의 이야기를 빌려서 용기를 내서 더 이 비즈니스를 그때그때 좀 이렇게 up and down이 있을 때 저를 잡아줬었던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월 1,000만 원, 월 2천만 원, 뭐 1억 이게 아니어도 정말 미세한 그런 why, 목적만으로도 이 비즈니스를 놓지 않다가 정말 CL, 큰 리더가 되어줄 수 있는 동아줄 같은 힘이 되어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너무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2014년 11월 26살에 네트워크를 시작했을 때 제일 힘들었던 건 뭐였냐면요. 앞선 이제 리더 사장님 분들의 말씀을 들었을 때는 건강이 정말 너무 호전이 돼서 너무 좋았다면 26살에 저는 저보다 인생 선배님들이 다 바라보는 눈빛이 너가 인생을 뭘 알겠니? 약간 이런 눈빛 있죠. <laughs> 이 비즈니스는 하고 열심히 recruiting을 하는데 인생 더 살아봐라 약간 이런 눈빛 있죠. 그리고 제 친구들한테 얘기했을 때는 26살에 얼마나 혈기왕성하고 놀고 싶겠어요. 그러니까 아, 이 친구들한테도 안 먹혀. 어른분들한테도 안 먹혀. 결국에는 계속 내가 꿋꿋하게 보여주는 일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집에서 일을 하면서 아이를 낳을 때까지 난 진짜 이 비즈니스를 꾸준하게 보여주자가 제가 잘했던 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저의 모습이에요. 제가 일하는 모습인데 2월 달에 제가 하루에 1,800만 원 매출이 떴었던 적이 있어요. 제가 한 게 아니라 아까 말씀하셨던 10,000포인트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면 쉽게 생각할 수 있을까 하니까 나 혼자 10,000포인트 하려면 힘들고 내가 이 비즈니스를 10명한테 전달하면 10명씩 ABO 구축이 되면 10,000포인트가 될 수가 있겠네? 이런 상상으로 하다 보니 이 비즈니스 비전에 대해서 너무나도 더 잘 설명해주고 싶다라는 욕구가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쌓아왔던 시간들을 통해서 하루에도 저런 매출이 날 수 있는, 저 말고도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하루에 몇 천만 원 매출 뜨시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제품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참 감사하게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직급을 보시면 또 앞서서 이제 말씀드렸겠지만 PM카 보너스 있잖아요. 지출을 줄일 수 있는 보상 플랜까지 있다는 게 저한테 너무너무 꿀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아이를 키우면서 돈이 계속 새어나가잖아요. <laughs> 새어나가기 때문에 메꿔줄 수 있는 보상 플랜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내 돈으로 차를 유지했던 차가 저희 가족이 다 PM카로 바꿨어요. 제가 지금 주택살이를 하고 있는데 차가 한 대면은 이동이 좀 불편해요. 제가 그래서 저희 남편을 레이를 <laughs> 뽑아줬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저희 가족만 해도 PM카가 세 대가 있고요. 어저께 제가 오늘 자리를 위해서 시간을 내서 바쁜 그 육아 와중에 뿌리 염색하고 <laughs> 미용실에 갔는데 PM카가 있는 거예요. 끝나고 엄마랑 같이 백화점에 갔는데 PM카가 주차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 이제 시작됐다. 이제는 <laughs> 너무 많아지겠다. 아, 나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 저희 월드 투어 사진이에요. 제 부부. 어저께가 부부의 날이었는데 잘 보내셨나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내가 진짜 사랑을 얻고 너무나도 좋은 회사를 얻게 되면서 자동적으로 들어오는 소득까지 벌려주는 이 젊다고 하면 젊은 36 나이에 너무 감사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요즘에 되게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적이라는 게 저는 26살 때 아, 내가 정말 앞으로는 계속 사라질 텐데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지 했을 때 처음에는 육아하면서 집에서 일하는 엄마 했는데 그게 작년에 이루어졌어요. 어떻게 보면 11년 만에 이루어진 저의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온라인으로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나와 같은 니즈가 있는 사람한테 해야겠다 해서 저는 정말 저와 함께 할 분들의 그 니즈가 같은 분들을 찾아 헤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온라인으로 공유 활동을 하루도 빠짐없이 10년 동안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매주 수요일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또는 더 필요했을 때 이런 식으로 비즈니스를 전개해 나아가고 있고요. 정말 이 비즈니스에서는 교육, 저희 선배 사업자분들이 해주시는 그런 교육을 계속 들으면서 같이 비즈니스를 꼭 이행해야 된다라는 거를 저는 정말 많이 많이 말씀드리고 싶은 바입니다. 그리고 작년 2024년 연 매출이 제가 작년에 임신하고 출산 그 해였거든요. 어디에서 제가 경험도 없었던 저를 이런 매출을 나게 해줍니까? 그래서 저는 일단 PM 인터내셔널 회사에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이 진짜 simple successful 세 가지 제품만으로도 내가 하루에 몇 천만 원 매출도 나면서 12억 5천만 원, 저는 아직도 억이라는 단어가 되게 저한테는 좀 어려워요. 아직 어렵고 무섭고 하기도 한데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요즘에 체감하면서 아, 내가 저 돈의 무게에 맞는 사람으로 또 성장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즐거움 유무, 저희가 직장에서도 즐거움이 있는지 없는지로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걱정과 스트레스 없는 상태가 아니라 즐거움 유무가 중요한 거라고 하는데 PM 하면서도 정말 중요한 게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도 진짜 내가 원하는 vision board를 만든 거를 한 달에 몇 개씩은 정말 진짜로 실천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가끔씩 너무 목표만 보고 달리다 보면 막상 이 vision board에 있는 거는 나중에 벌려지면 할 거야 라고 하는데 저는 그거를 하나하나씩 실천하면서 이 비즈니스를 하면 더 모터 달린 것처럼 가속도로 이 비즈니스에 힘이 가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비즈니스를 하면서 실제로 해외 나가서도 해보고 여행하면서도 해보고 정말 나 같은 사람이라면 풀어놔도 정말 일 생각밖에 안 할 거야 라는 마음으로 파트너분들과 같이 함께 소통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작년이고 정말 많은 경험을 하면서 저도 매번 누군가와 만남을 갖는가 보면은 결국에는 파트너분들이랑 거의 제일 많이 소통하더라고요. 지인분들은 알아서 좀 어려워서 저랑 거리를 두게 되면서 오히려 저와 함께하는 분들이랑 더 자주 소통을 하게 되는. 그래서 행복도 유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게 <laughs> 이 아이가 PM baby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PM이라는 회사에 전향을 하게 되면서 3개월 만에 찾아와준, 네, 저의 행복이에요. 저의 목적. 그래서 PM baby라고 많이도 하고 PM둥이라고도 많이들 해주시는데 너무 건강하게 자라났으면서 제가 이 정말 Why를 품었던 그 비전을 받아서 태어난 아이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PME 회사가 너무 잘 알려지고 위대한 회사인 만큼 저 또한 그 회사에 걸맞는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너무나도 그 핀을 쫓다 보다 앞에 계신 리더분들의 또 인생에서 또 해왔었던 경험의 지혜가 저는 배우고 싶더라고요. 이 vibe가 저는 제 나이에 맞는 핀도 맞나? 가끔씩 과하다고 생각도 들긴 들지만 이 비즈니스를 12년 정도 하면서 느꼈던 건 핀보다 중요한 건 이 걸맞는 인성을 갖추자 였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너무 귀한 이 무대를 또 설 수 있게 해주신 PM 본사 직원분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거는 제가 저번 달에 미국에서 미국 파트너분들을 처음으로 만난 자리였어요. 그래서 이렇게도 실질적으로 온라인 말고도 오프라인으로도 만나기도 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까 소개해 주신 것처럼 빨리도 해봤는데 빨리보다 저는 이 PM 회사와 오래오래 이 네트워크 마케팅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네, 제 스토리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